순창군 지역에 대규모 축사 신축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축사 예정 부지 인근 주민들이 악취 피해 등을 이유로 행정당국의 승인을 불허해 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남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창군 복흥면 일대 임야입니다. 만 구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이곳에 최근 소 천삼백 마리를 사육할 수 있는 대규모 축사 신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면서 인근 주민들의 악취와 수질 오염 피해를 우려하며 축사 신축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백 미터가 넘어버리니까 그 동네로 보도를 한다 이 말이죠. 독립가옥으로 봐버리고. 오염이 문제고 첫째는, 둘째는 냄새 때문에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주민이. 이 깨끗한 동네 위에, 그나마도 위에다가 이런 축사를 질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주민 입장에서는 상식 바뀝니다. 예, 받아들일 수가 없죠. 우리도 살아야 되니까.
축사 예정 부지 인근에서 이십여 동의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 주민은 악취로 인해 고객 유치가 어려워질 것이라면서 순창군에 축사 신축 승인을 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진도 찍게끔 포트도 해놓고 이렇게 등을 예쁘게 하는데 축사가 들어오면 얼마나 피해가 많겠습니까? 그리고 손님들 오겠어요. 냄새나면. 그래서 이렇게 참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가 모르겠어요. 최대한 우리 주민을 위해서 행정당국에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부탁드립니다.
이 같은 주민들의 우려에 대해 축사 관계자는 수질 오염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다만 악취 피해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보상 방안을 검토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악취는 네. 이제 소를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약 뭐 전혀 냄새가 안 난다고 볼 수는 없고요. 통상적인 그 악취는 나는 것 아니에요? 그 축사는 수질 방지 대책이 없어요. 돼지는 있는데 소는 전혀 그 오염물질 방지책이 없어요.
순창군 관계자들은 인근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축사 승인 전 관련법 저촉 부분 등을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저희가 그 가축분뇨 그 조-, 법상과 그 조례상을 검토한 결과는 세대수 세, 그 오 호 이상 밀접 지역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가능할 것으로는 보는데 더 면밀히 더 검토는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촉된 부분이 좀 조금 더 검토를 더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소축사의 경우 예정 부지 칠백 미터 이내에 다섯 가구 이상 주거 밀집 지역이 있으면 신축이 불가능합니다. 해당 지역에는 여섯 가구가량이 주거하고 있지만 가구당 거리가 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 관련법상 가축 사육은 가능한 상황. 축사 신축 이후 주민들이 우려하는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다 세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김나호입니다.